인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딱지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 이게 보통 딱지가
근데 춘향이 신랑은 안 보여.
무슨 없네.
아니고 초대왕 합체
왜 안 와?
언제 와?
춘향이 신랑 왜 안 왔을까 봐.
어 뭐지?
안 왔대는데 난 모르겠네.
터닝 배트 카딱지예요.
춘희도 왔을 건데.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거 뭐지? 오, 오, 이거 단추다. 단추. 오, 황금 단추다. 자, 자, 상자 안에는 테로 왕딱지, 애무조리 씨디 두 조각, 합체 메달, 코임칩 두 개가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잠깐만. 어, 이거를 조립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잘 보시면 큰 구멍이랑 작은 구멍 두 개가 있어요. 먼저 작은 구멍에는 이렇게 초록색을 쏙, 이쪽도 초록색을 쏙 하면 이렇게 단추가 완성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황금을 하면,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큰 바퀴에 버튼이 있어요. 초록 버튼. 그래서 띵 누르면 이렇게 가는 거래요. 근데 진짜는 아니지요. 자, 그럼 씨디를 뜯어볼까요? 자, 먼저 얘는 터닝메카드 우주선에서 나오는 L, 음, 얘가 테로니까 테로 동영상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중국에서 택배온 음, 터닝메카드 동영상이래요. 한국어로 돼 있어요. 이렇게 씨디. 자, 오늘은 이 딱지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죠? 그러면 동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한 놀을 볼까요?
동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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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피자 먹어 안 먹어?
바이바이. 안 먹어.
어?
안 먹어.
안 먹으면 괜히 줄라 그러면.
아, 내일은 먹을게.
뭐야?
자, 이렇게 이것들은 딱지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 이것은 저 서,
자, 이거 보세요.
딱 할 수 있어요. 안녕.